우리가 그 2024년에 그 부와 돈복 그리고 그 행운을 크게 그 몰고 올 수 있도록 또 이렇게 그 조치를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. 용의에는 그 용의 움직임에서도 또 쉽게 우리가 알 수 있죠. 역동적인 그 운동성이 돈복을 크게 그 불러오는 그 암시를 줄 수밖에 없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 왼손에 올해는 꼭 시계를 차시면 또 아주 좋습니다. 이것도 그 화폐 에너지를 크게 그 이끌게 됩니다. 시계의 그 암시에는 정교한 그 조합이 빚어내는 그 멈추지 않는 그 반복적인 그 운동의 암시가 들어있습니다. 사주체의 주인인 또 우리의 그 왼손의 암시가 있죠. 미래에 또 우리에게 들어올 그 재물복을 반기는 손이 됩니다. 이때 그 손목의 그런 운동성이 또 실리게 되니까요. 이런 그 2024년 또 용해에는 시계가 또 시계에 멈추지 않는다는 것입니다. 왼손 손목에 그 차고 다니는 그 행운과 돈복을 터지게 만들 여의주가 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풍수 방법에는 최대한 또 그 해의 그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올해 같으면 그 용이 해당이 되는데요. 용이 그 가장 힘을 발휘할 그런 그 풍수적인 암시가 그 속에 그 결합이 됐을 때 그때 그 재정적인 그 행운을 더 크게 몰고 온다는 것입니다. 용의 암시는 그 부의 암시, 즉 돈복의 암시도 그 들어있지만은 그 속에는 그 강력한 그 권위라든지 권력, 또 힘의 암시도 들어있습니다. 이때 그 힘의 지속적인 그 활성화를 끌어올려줄 그 요소는 집안 풍수 환경에서 우리는 두 가지 요소로 또 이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바로 그 물과 불이라고 하는 그 두 오행 요소의 그 상극을 우리는 그 조화로운 균형으로 또 이끌어줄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. 2024년에 그 집안에 떠놓은 그 물그릇 속에 그래서 가끔 그 여러분들께서 그 속에 오행 그 화의 요소를 담아줄 필요가 있습니다. 물그릇 속에 그 함께 넣어주는 것이죠. 이렇게 그 균형 있게 또 배치가 된다면 용해를 점입가경으로 또 만들어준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 매일 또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지만은 적어도 또 여러분들에게 그 중요한 시기가 찾아옵니다. 예를 들어 그 부동산 거래라든지 투자 또 사업에서 그 중요한 그 시기에는 그런 날은 그 전날부터 그 당일에 이르기까지 그 물그릇 속에 그 붉은색 꽃잎 하나를 그 띄워주시기 바랍니다. 물그릇 속에 그 용위에 이렇게 꽃잎 하나 띄워놓게 되면 이렇게 되면 그 2024년 그 청룡에게는 큰 그 힘을 실어주게 됩니다. 여러분들의 그 돈복이 날개를 그 달게 된다는 것입니다.